제가 선생님의 사주를 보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선생님의 인생의 기운의 큰 문이 활짝 열리고 하늘에서 천복이 쏟아져 내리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지금까지 따라다니던 모든 액운과 업장이 한꺼번에 씻겨 내려가며 선생님의 기운이 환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1977년생 정사생 뱀띠 선생님들, 어느덧 2025년의 마지막 달이 조용히 내려앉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선생님들께서는 여러 관계 속에서 마음속으로 수없이 따져보며 판단해야 하는 순간이 많았을 것입니다. 겉으로는 차분한 모습을 유지했지만 속으로는 이 사람이 정말 나와 맞는 인연인가, 오래 두고 볼 관계인가 하는 깊은 고민을 반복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뱀띠는 태생적으로 예리한 촉과 뛰어난 통찰을 가진 띠라 사람의 마음과 기운 변화를 누구보다 빨리 알아차립니다. 말하지 않아도 상대의 진정성과 행동의 일관성을 세밀하게 살피는 특징이 있는데 12월처럼 무자월의 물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에는 이런 섬세함이 더욱 깊어지기 때문에 곁에 두는 사람에 따라 감정의 안정과 내년의 기운까지 크게 영향을 받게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고 댓글로 소원을 남겨주시면 정성껏 기도 올리겠습니다. 뱀띠는 말수가 적고 단정해 보이지만 마음 안에는 아주 넓고 깊은 감정의 흐름이 자리합니다. 속으로는 상대의 표정, 태도, 말의 의도를 빠르게 파악하고 그 사람이 진심인지 아닌지 금방 판단합니다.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마음을 열고 의지하지만 가벼운 태도나 일관성 없는 행동을 보이는 사람에게는 빠르게 거리를 둡니다. 또한 감정의 층이 깊은 만큼 한번 상처가 들어오면 오래 남고 그 무게가 일상 전반에 영향을 줄 때도 있습니다. 특히 12월은 감정이 민감해지는 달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의 에너지가 뱀띠에게 큰 파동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는 좋은 인연을 곁에 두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반대로 맞지 않는 인연과 가까이 있으면 불필요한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이제 12월에 뱀띠와 가장 잘 어울리는 인연의 띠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좋은 인연은 소띠입니다. 소띠는 누구보다 안정적이고 묵직한 기운을 지닌 띠로 예민한 감정을 가진 뱀띠에게 큰 버팀목처럼 작용합니다.
뱀띠는 생각이 많아질 때 스스로 감정의 균형을 잃을 때가 있는데 소띠와 함께 있으면 그 넉넉한 침착함이 뱀띠의 흔들린 마음을 고요하게 잡아줍니다. 소띠는 말이 많지 않아도 행동에서 신뢰를 보여주는 띠라 뱀띠는 소띠와 함께 있을 때 괜히 마음이 놓이고 불필요한 걱정이 줄어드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좋은 인연은 닭띠입니다. 닭띠는 현실적인 감각이 뛰어나고 감정보다는 명확한 판단을 중시하는 띠입니다. 뱀띠는 상황을 깊게 분석하는 특성 때문에 결정까지 시간이 걸린 때가 있는데 닭띠는 필요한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주어 판단을 돕습니다. 닭띠의 일관성 있고 성실한 태도는 뱀띠에게 큰 신뢰감을 주고 서로에게 지적인 자극과 현실적인 밸런스를 주는 관계가 됩니다. 12월처럼 감정이 무거워지는 시기에는 닭띠의 단단한 기운이 뱀띠에게 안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로 잘 맞는 인연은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재치 있고 부드럽게 분위기를 전환하는 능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감정의 폭이 깊은 뱀띠는 원숭이띠의 가벼운 유머와 유연한 사고 덕분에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경험을 합니다. 원숭이띠는 뱀띠의 내면 깊이를 부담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는 경향이 있어 12월의 예민한 감정 속에서도 편안한 위안을 주는 인연이 됩니다. 이제 12월에 뱀띠가 주의해야 할 인연의 띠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인연들은 나쁜 것이 아니라 단지 12월의 예민한 기운과 잘 맞지 않아 피로가 쌓일 수 있는 조합입니다. 첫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는 솔직하고 직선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어 감정을 섬세하게 읽는 뱀띠에게는 그 강한 표현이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의 직접적인 말투는 12월처럼 예민한 시기에는 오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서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인연은 말띠입니다. 말띠는 자유롭고 활기차며 즉흥적인 면이 강합니다. 반면 뱀띠는 신중하고 깊게 생각하는 성향이 있어 말띠의 빠른 속도와 변화무쌍함이 불안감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12월에는 특히 이 속도 차이가 크게 느껴져 감정적인 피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띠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따뜻하고 순수하지만 솔직한 표현이 때로는 단도직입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뱀띠는 상대의 말이나 행동을 깊게 받아들이는 성향이 있어 돼지띠의 직선적인 말투가 마음에 남아 오래 상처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감정이 민감해지는 12월에는 더 조심해야 할 조합입니다. 정리하자면 1977년생 정사생 뱀띠 선생님들께 2025년 12월은 감정의 균형을 지키는 인연 선택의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뱀띠는 직관이 뛰어나고 깊이가 있는 띠지만 예민함도 큰 만큼 사람의 기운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좋은 인연을 가까이에 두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기운의 흐름이 가벼워지며 내년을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반대로 맞지 않는 인연은 감정의 무게를 더하고 불필요한 피로를 쌓을 수 있으니 거리 조절이 필요합니다. 선생님들의 지혜로운 마음이 좋은 인연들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따뜻하고 편안한 12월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